안녕하세요. 지금 할아버지께서 휘바휘바 껌을 주셨는데 너무 입이 맵네요. 좋아요. 안녕. 절 보지 마시고 인형을 보세요. 아무튼 집입니다. 이렇게 나갑니다. 나가서 대문 밖에 돌아다닐 거예요. 이거는 놀이공원 코디입니다. 아, 햇빛. 한 장 컷. 또 한 장 컷. 할아버지 집입니다. 아무튼 너무 심심합니다. 심심해서 나온 거예요. <laughs> 날씨가 좀 따뜻하니 좋거든요. 들어가겠습니다. 방에 들어왔습니다. 제가 상황극을 촬영했던 것도 여기예요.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. 가유리는 요 안에 있어요. 이게 이따가 점심때 저녁 밥 먹으러 갈 건데, 네, 이렇게 해서 데려갈 겁니다. 귀엽지 않나요? 잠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. 영상을 찍겠습니다. 일단은 광고부터 치워놓겠습니다. 여기다가 올려놓고 파우치 정리를 할 건데, 막상 입히지 않는 옷들이 진짜 많이 가져왔네요. 근데 다 보면은 하나하나 다 일리가 있다는, 제가 스토리 같은 것도 찍고 그러다 보니까 스토리 창작을 잘 해내야 돼요. 남들이 잘 하지 않는? 남들이 잘 하지 않는 걸 해도 남이 <laughs> 그거를 봐야 문제죠. 그쵸? 내가 잘하면 뭐예요? 남이 안 보는데. <laughs> 그런 겁니다. 지금 쓰고 있는 가발도 망이랑 다 정리해놓고, 소품들, 여기 매직블럭이랑 이런 거 다 챙겨두었습니다.
운동화도 넣어놓고 빗도 넣어놓고 저 옆에다가 치워놓고 얘는 토끼 우주복 잘 나오나? 토끼 우주복은 파우치에 일부러 안 넣었어요. 너무 넣으면 자리 차지를 많이 하게 돼서 여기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게 편하겠네요. 왜 이 생각을 못했지? 가요리 강보예요. 가요리 가방, 가요리 짐 넣어놓은 가방이에요. 어디 갔냐면 여기 있다. 이게 그 가발. 이 가발을 제가 어디서 샀냐면은 돌모에서 샀어요. 세일을 한 걸로 샀어요. 왜 갑자기 가발 소개냐고요? 그냥요, 심심하니까. 혼잣말 잘하죠, 저? 되게. 제가 외동이라서 혼잣말을 굉장히 잘합니다. 네, 숏컷도 갖고 왔는데 한 번도 안 썼어요. 집어넣습니다. 파우치도 집어넣고. 강보는 여기다 세워놓겠습니다. 이거 헤드캡. 어? 드캡이 어디 갔지? 헤드캡. 잠시만요. <laughs> 여기서 한 컷 찍겠습니다. 나가겠습니다. 할 게 없습니다. 그럼 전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